함수의 뜻 두 번째, 이제 함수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합시다. 대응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대응에서는, 대응에서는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었느냐 하면 x의 원소에 y의 원소가 원소를 짝지어준다라고 되어 있죠. 그걸 대응이라고 합니다. 대응인데 대응이란 말을 또 쓰는 거예요. 함수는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느냐? 예, 참 읽어볼까요? 두 집합 엑스와이에 대하여 x의 각 원소에 x의 각 원소에 y의 원소가 y의 원소가 하나씩, 오직 꼭 오직 하나씩 오직 하나씩 대응할 때 오직 하나씩 대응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차이가 나는 부분을 표시를 해보면 예, 몇 개 안 됩니다. 각이라는 표현이 있고요. 오직 하나씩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대응은 x의 원소에 y의 원소를 대응을 시키는 거예요. 짝을 지어주는 겁니다. 함수는 x의 각 원소에 y 원소가 오직 하나씩 대응, 짝지어주는 겁니다. 예, 각과 오직 하나씩 이 두 가지가 대응과의 차이점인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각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모든이라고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 x의 각 원소에, x의 모든 원소에, x의 하나하나의 원소에 전부 이런 뜻이 들어있다고. 대응을 그 전에 지난 영상에서 예를 들 때 이런 예를 들었었어요. 여기 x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고 여기 y라는 집합이 있어서 뭐 일, 이, 삼, 사가 있고 A, B, C가 있을 때 어, 자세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삼을 A로 했던가요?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던 것 같네요. 자, 이 대응 관계를 좀 보세요. 이 대응 관계는 함수가 되느냐? 안 돼요. 각 원소에, 모든 원소에 라고 되어 있죠. 오직 하나씩 대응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왼쪽 부분을 기준으로 잘 보세요. 왼쪽 부분을 잘 보면 이 원소가 하나, 둘, 셋, 넷이 있죠. 그러면 일에 대응되는 원소가 몇 개인가요? 일에 대응되는 원소가 몇 개냐 하면 오직 하나가 아니에요. 일에 대응되는 원소가 오직 하나가 아니에요. 아예 없거든요. 오직 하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에 대응되는 원소가 오직 하나가 아니에요. 두 개예요. 이에 대응되는 원소는 B에도 대응되고요. 이는 C에도 대응되는 겁니다. 사에 대응되는 원소는 오직 하나 맞아요. A 맞죠? A 한 개만 대응돼 있으니까. 사, 아, 삼. 사에 대응되는 숫자는 아예 없죠. 그죠? 사는 대응되는 게 없어요. 영이에요. 왼쪽에다 표시를 좀 해보면 영에 대응되는 원소는 영 개고요.
이에 대응되는 원소는 두 개고요. 사, 삼에 대응되는 원소는 하나고요. 사에 대응되는 원소는 없어요. 오른쪽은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왼쪽을 보셔야 돼요. 왼쪽을 보면 이 일, 이, 삼, 사에 대해서 영 개, 두 개, 한 개, 영 개가 되어 있단 말이야. 모든 원소에 대하여 하나씩 대응해요. 오직 하나씩만 대응해야 되는데 이건 그렇지가 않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요? 이런 건 함수가 안 된다라는 뜻인 겁니다. 모든 원소에 대하여, 모든 원소에 대하여 오직 하나씩 대응한다. 이 왼편에다가 숫자를 쓴다라고 치면 이 각각의 원소에 대해서 대응하는 숫자를, 개수를 숫자로 쓴다라고 쳤을 때 이 전체가 모두 뭐가 돼야 된다고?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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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돼야 된다고. 그랬을 때 함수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읽어볼까요? 이 짧은 문장 안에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두 집합 엑스와이에 대하여 X의 각 원소에 Y의 원소가 오직 하나씩 대응할 때 이 대응을 집합 X에서 집합 Y, 역시 방향이 있습니다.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하고 이 함수 F를, F는 이름입니다. F라는 문자를 쓰기도 하고 뭐 G나 H를 쓰기도 하는데 대체적으로는 다 소문자를 많이 써요. 대문자를 쓰면 틀렸냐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관례상 소문자를 많이 씁니다. 이걸 기호로 F 땡땡 X 화살표 Y, X에서 Y로 화살표 F 땡땡 설명하는 거죠. 예전에 조건 하면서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었죠. P라는 조건이 뭐냐? X는 자연수. 뭐 이렇게 땡땡의 의미가 예, 설명, 집합에서 얘기했었나요? 예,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어쨌든 땡땡이라고 하는 거, 아, 이동에서 얘기했었네요. 예, 평행이동, 대칭이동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었네요. 땡땡 붙이는 거는 설명을 하는 겁니다. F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 이 F라고 하는 함수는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의 함수예요 라는 걸 나타내 주는 거죠. 예를 좀 보시면, 예를 보세요. 예를 보시면 첫 번째는 X 뭐 일, 이, 삼이라고 되어 있, 에이비씨라고 되어 있네요. 에이비씨라고 되어 있고요. Y라고 되어 있고 일, 이, 삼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대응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A는 일에 대응되어 있고요. B는 이에 대응되어 있고요. C는 이에 대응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착각을 많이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왼쪽을 보는 거예요. A는 몇 개랑 한 개랑, B는 몇 개랑 한 개랑, C는 몇 개랑 한 개랑, 마치 A, B, C에서 출발하는 요 화살표 있죠. 그죠? 화살표가 몇 군데로 나가느냐? A에 붙어있는 화살표는 하나, B에 붙어있는 것도 하나, C에 붙어있는 것도 하나. 물론 이로 몰리는 건 두 개죠. 이거는 함수가 되고 안 되고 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왼쪽이 전부 다 일, 일, 일이 되면 그러면 얘는 함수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기호로 요렇게 보통 많이 해요. 물론 F는 이름을 나타내는 겁니다. 보통 F를 많이 쓰고요. 뭐 G나 H도 많이 쓴다 그랬었죠? 예, 이 함수의 이름이 G면 F라고 안 쓰고 G라고 썼겠죠. 두 번째 그림 볼까요?
X 뭐 에이비씨겠죠. A, B, C, Y 일, 이, 삼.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대응이 되어 있느냐면 A가 이, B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얘는 일이죠. 얘도 일이죠. 근데 얘는 아무것도 없죠. C랑 연결되어 있는 대응되는 상대가 아예 없어. 영이죠. 이러면 C 때문에 얘는 함수가 안 되는 거라고. 이건 함수가 안 되는 거라고. 되고 안 되는 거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네. 세 번째 걸 보시면 역시 에이비씨겠죠. 뭐. A, B, C. 그 다음에 Y는 일, 이, 삼. 대응 관계는 어떻게 화살표가 되어 있느냐면 음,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얘는 함수가 되느냐? 함수가 되죠. 왜 그러냐? A는 한 개죠. B는 한 개죠. 아, 안 되네요. 어, C가 두 개네요. 네, 두 개입니다. 다 일이라 해야 돼요. 왼쪽이 다 대응 관계가 일이라 해야 되는 건데 얘는 이가 있잖아. 그럼 얘는 함수가 안 되는 거예요. 얘는 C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 얘도 C 때문에 안 되는 거네요. 얘가 안 되는 이유는 C는 대응되는 게 없어요. 대응되는 원소가 Y에 없단 말이야. C, 요, 요 경우에는 대응되는 원소가 두 개나 있어. 이, 삼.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오른쪽은, 오른쪽은 대상일 뿐이지 함수가 되고 안 되고를 구분하는 기준은 아니라고요. 물론 나중에 함수의 종류를 배우면 이랬을 때는 어떤 함수가 되고 이런 것들을 또 추가로 배우긴 하지만 당장 함수가 된다 안 된다 대응 중에서 대응은 짝짓기를 하는 건데 짝짓기를 어떻게 했을 때 어떻게 했을 때 함수가 되느냐 요거를 얘기하는 건데 X라는 집합의 원소 걔네들의 대응 관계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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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이었을 때, 다 일이었을 때 함수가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 세 개 중에서는 예, 유독 첫 번째 것만 함수가 되는 거고 두 번째 것과 세 번째 거는 함수가 되지 않습니다. 구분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정도의 그림을 보고 아, 함수가 된다 안 된다 충분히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왼쪽에 굳이 숫자를 쓰지 않아도 딱 보면 알 수 있겠죠? 아, 얘는 C가 아무데도 안 갔네요. 그럼 안 되는 거죠. 어, 얘는 C가 두 군데로 갔네요. 그럼 함수가 안 되는 거죠. 물론 얘네들은 다 대응이 되는 거예요. 이 대응, 대응, 대응이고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얘만 예, 진짜로 함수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끝.